아니야.
음.
안녕하세요.
오토바이. 빵 안 먹어? 이제 그만이에요, 저는. 네.
안녕하세요.
그만? 먹어? <laughs> 오. 레미콘. 오. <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토바이. 응?
너요?
응? 응?
너요?
<laughs> 지단. 크롱이 아야야 할때. <laughs>
니나, 니나, 니나.
삐뽀삐뽀 응급실 동화 일 화 뽀로로의 응급처치.
화창한 오후, 루피는 뭘 하고 있을까요?
빵이 다 구워졌나? 아, 쿠키가 타버렸잖아. 어, 큰일이다. 얼른 꺼내야겠어. 너무 아파.
재밌어, 전어? 약 먹어야 되는데, 전어. 약. 약 먹을까? 응? 아부나이요, 전어.
음.
그만해. 왜?
아, 그만하세요, 전호. 머리 꽝 하면 아야야해, 전호. 그만해. 응? 아, 꽝 했지, 너. 응? 응?
豆乳の力ブルーベリーに種をラインアップ。カップタイプのに種は血清コレステロールを低下させる働きがある大豆タンパク質を含んだ特定保健用食品です。大容量よんひゃくグラムの豆乳の力プレーン無糖は吸収しやすいイソフラボンと不足しがちな食物繊維が手軽に摂れる糖類ゼロ、コレステロールゼロ食品です。乳製品不使用のため乳アレルギーの方にも安心。ヤクルトの豆乳の力をぜひご賞味ください。ヤクルト。ヤクルトから植物素材利用食品豆乳の力新登場。優しい甘さのヨーグルト風味、豆乳の力プレーン。果肉の入ったブルーベリーヨーグルト風味、豆乳の力ブルーベリーに種をラインアップ。カップタイプのに種は血清コレステロールを低下させる働きがある大豆タンパク質を含んだ特定保健用食品です。
전호 또 뭐 먹고 싶어요?
大容量よんひゃくグラムの豆乳の力プレーン無糖は吸収しやすいイソフラボンと不足しがちな食物繊維が手軽に摂れる糖類ゼロ、コレステロールゼロ食品です。乳製品不使用のため乳アレルギーの方にも安心。ヤクルトの豆乳の力をぜひご賞味ください。
<laughs> 음, 音楽祭だって。なんだろう。おー、なんかやってるよ。行ってみよっか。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봐, 전호. 가보자. 엄마 손잡고. 아니야? 어, すごい。なんかやってるよ。 <laughs> <laughs> 박수했어? 잘했어. <laughs> 어, 도서관에 이야기 연극을 보러 왔는데 보니까 마침 이치노미야 음악제를 하고 있어서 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열 시 십 분 전인데 열 시 반부터 시작한다고 하네요. 우리 전호는 일찌감치 자리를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아기라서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보 비보 소리가 났어? 가자. 가자, 전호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엄마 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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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꺼내. 물 꺼내, 전호. 음, 잘했어. 가자. 너 물 먹을 거야? 물 엄마 주세요.
어, 이날 산 전호 아들 옷을 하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외투를 작년에 샀던 외투가 너무 다 작아져가지고 입을 수가 없어서 가을, 가을에 가을 겨울에 쉽, 손쉽게 좀 입을 수 있는 외투를 샀는데 그 너무 두꺼운 잠바는 잘 안 입기 때문에 조끼, 조끼를 샀어요. 그러니까 거의 팔 같은 데는 안 추워하고 몸이 통이 좀 따뜻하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끼를 하나 샀고 따뜻합니다. 그 다음에 전호가 좋아하는 소방차, <laughs> 소방차 밤, 긴팔 티셔츠, 면으로 된 얇은 티셔츠가 없어가지고 요거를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면 긴팔 티셔츠 샀습니다. 면 긴팔 티셔츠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거는 면은 아닌데 약간 니트, 얇은 니트? 면같이 된 얇은 니트 긴팔 옷 이것도 샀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약간 니트처럼 돼, 스웨트라고 하나요? 그 무슨 <laughs> 아무튼 긴팔 옷을 샀고요. 그 다음에 갭에서도 니트 얇은 면, 면 긴팔 옷을 샀고, 그 다음에 바지는 샀습니다. 바지 갭에서 청바지, 청바지. 뭐 항상 키-, 크게 내년에도 입힐 생각에 옷을 크게 사니까 딱 예쁘게 입힐 옷이 없는 데다가 바지는 특히 허리가 얇아가지고, 어, 못 입히겠어가지고 딱 맞는 사이즈로 하나 샀고, 하지만 <laughs> 하나 더는, 어, 구십 사이즈로 내년까지 아마 입을 수 있지 않을까. 내년은 힘들 것 같고 그래도 청바지니까 계절 상관없이 입힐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두 개 샀고요. 그 다음에 추리닝 트레이닝복 십 분. 이거 되게 부드럽고 부들부들하고 여기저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트레이닝복을 위, 아래 이렇게 세트로 샀습니다. 이렇게 입히는 트레이닝복입니다. 뭔가 살 때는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집에 와서 풀어고 나면 또 별거 없다는 <laughs> 이렇게 하울을 마치겠습니다. 이건 하울이고 또 작년에 세일할 때 사놨던 옷, 이번에 산 게 아니라 작년에 샀던 올해 입힐 옷은 요거. 요건 좀 더 겨울 되면은 요거 약간 안에 뽀송뽀송하게 돼 있거든요. 이건 자라에서 세일할 때 미리 사놓은 옷이고, 이것도 후드티 자라에서 사놨는데 백 사이즈를, 아니네, 구십이 사이즈네. 구십이 사이즈는 두 살 입는 걸 내년까지 입을 수 있을까? 옷을 지저분하게 입어가지고 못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니트, 니트도 요거 하나 사놨습니다. <clears throat>
저저저요.
<laughs>
무서워요.
음,
무서워요.
뭐라고?
무서워요. 어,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기차.
기차. <laughs> 아. 오늘은 들어가. 음.
까까까.
<laughs>
까까까. 까까까. 이,
<laughs> 맛있어?
비비저주, 비비저주,
맛있어? 더 줘? <laughs> 더 줘. 다 먹었어. <laughs>
저주, 저주.
더 줘. 더 줘. 없어.
엄마가, 엄마가,
이걸로 먹어야지, 저는. 응.
하나, 하나,
이리 와. 이리 오세요. 빵빵 타세요. 전어. 빵빵 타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전어 빵빵. 빵빵. 시에서 운영하는 무료 교실이 있는 날이라서 공민관에 왔습니다. 공민관은 그냥 우리나라에 보면 <laughs> 동사무소 같은 느낌의 공간인데 여기는 카이메 공민관, 차 타고 한 칠 분 정도 오면 있는 곳입니다. <laughs> 사탕, 사탕 뭐 기분 좋아? 가자. 엄마 손 잡아. 응, 가자. 갑시다. 이렇게 테니스장도 있고 합니다. 갑시다. 이리 엄마 손 잡아. 이리 오세요. 계단도 잘 올라와요. 음, 오늘 친구들 만나는 날이지? 가자. 이리 오세요. <laughs> 뭐야 이거?
네.
돌이잖아. <laughs> 이리 와. 가자. 들어가세요. 음, 들어가세요. 이리 와. 들어가세요. <laughs>
要自己上，要自己上，看能不能上去啊？
能上吗？
上吧。
<laughs> 奶奶帮忙啊！ <laughs>
비버, 비버, 비버,
比我，比我，比我啦！ 공원에 놀러 왔습니다. 오,
비버,
公园啊！你不跑呀？
비버, 비버,
你这样坐着不冷啊？ <laughs>
비바 비바
不冷。
不冷啊？
비바
我还有点凉啊。 <laughs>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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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
皮下。
你要去哪儿？哦，천천히 천천히. 오, 어? 아. <laughs> 这，这里，这里。 어, 앉아, 앉아서 가, 앉아서. 앉아. 어. <laughs> 嗯哈，还要长哈。
这个衣服滑。
这里有点暖吧，太滑了吧？这这这，从从这里过来来，从这里过来来呀， <laughs> 从这里过来，对对对对对对对，哎，还慢慢的，하나 둘 하나 둘, 对，这里，啊，没没，这里这里这里这里这里这里这儿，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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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laughs> 거기로 갈 거야? <laughs> 아, 아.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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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그렇지. 오. <laughs>
二三。
여기 여기 내려와. 오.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음? 오. <laughs> 엄청 빠른데? <laughs>
네.
那里面是什么？ 안에 뭐 있어요? 도토리? 도토리?
여기 깨깨이
도토리. 어, 도토리. 도토리. 这个中文怎么说？中文怎么说这个？
那个不知道是什么箱子吧？
嗯？
箱子。
那个是手松是吃的吧？
不知道是什么东西，
不是吗？동굴이不是吗？
应该是橡树。
동굴,哎，没没没没，蚊子，蚊子，<laughs>
这死蚊子哈，烦人，打死好几个了。他都看见蚊子了，你看。
도토리.
他都看见了，他在躲着蚊子，你看。
벌레 있다, 벌레, 전호야. <laughs> 你那么喜欢那个东西啦？
妈妈，你这蚊子就围着他转，你看。
<laughs> 你喂蚊子呀，现在？ <laughs> 你去哪儿啊？
你看，你看，
妈妈，妈妈，
嗯，嗯？
应该
小鸟，你看那蚊子还跟着他呢，你看，妈，这蚊子一直跟着他。
小鸟。
走喽，黑天鹅喽，回家喽。
啊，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跑了，嗯，走吧。嗯。